GiniGEN, 허깅페이스 상위권 진입. 한글 AI 플랫폼 지니젠이 글로벌 AI 허브에서 주목을 받았습니다. 허깅페이스는 전체 유저 칠백만 명, 모델은 백십칠만 개 이상, dataset은 이십오만 이상이고 그 중에서 지니젠이 사 위, 오 위에 랭킹되었습니다. 글로벌 AI 허브 허깅페이스, 여기서 상위 사 위와 오 위에 랭킹된 일은 꿈같은 성과입니다. 큐엔, 플럭스, 그리고 지니젠.
알리바바의 큐엔, 플럭스와 함께 랭크된 GiniGEN.
한국 에이아이가 글로벌 시장에서 인정을 받은 것이죠. GiniGEN 에이아이는 복수 LoRA 모델 통합 기술로 클릭 몇 번만으로 완벽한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혁신적인 플랫폼입니다. 자, 지금 바로 GiniGEN 에이아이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. 한국 에이아이의 새로운 혁신, 지니젠을 허깅페이스에서 만나보세요. 한글 에이아이로 당신의 creative한 작업을 혁신하세요.